안녕하십니까. 올해로 만 이십팔 년째 양반김과 동거동락 중인 동원 에프앤비 청주공장장 박성기 공장장입니다. 품질 좋고 맛있는 양반김을 만들기 위해 공장을 관리하는 것은 물론 동원에만 있는 원초 감별 명장으로서 좋은 원초를 찾아다니고 선별하여 구매하는 게 제 역할입니다. 맛 좋은 김을 만들기 위해서는 좋은 원초가 필요합니다. 이십 년 이상 여러 산지를 누빈 원초 감별사만이 동원의 원초 감별 명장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. 저는 만 이십팔 년째 최고의 원초를 찾아다니며 일 등 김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 좋은 원초는 검붉은색 잡티가 없고 두께가 두껍지 않고 구수한 향기가 납니다. 불에 구우면 녹색으로 변하고 특유의 향긋한 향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매일 아침 반찬으로 식탁김을 먹습니다. 김의 산지, 물김 생산 시기, 마른김 업체 등을 꼼꼼하게 확인하고 시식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품질을 따지는 게 저에게는 당연한 일입니다. 김은 한겨울인 십이월부터 일월에 품질이 좋습니다. 여러 항구를 다니고 배를 타면서 원초를 직접 감별하는 게 제 일입니다. 손이 얼어 동상에 걸리는 등 힘든 점도 많지만 제가 고른 원초로 만들어진 양반김을 드시고 역시 양반김이 가장 맛있다고 해주실 때 큰 보람을 느끼게 됩니다. 마른 김 구매를 위해 검사를 하던 도중 어민들이 농어를 잡았다며 회를 떠주어 동네 잔치를 벌인 일이 있을 만큼 아주 가깝습니다. 또한 경매 관계자와도 좋은 관계를 유지하며 질 좋은 원초 생산과 수매를 위해서 함께 노력하고 있습니다.
김의 원물인 원초는 추운 겨울 십일월부터 사월까지 깨끗한 바다에서 자라납니다. 좋은 원초를 골라낸 뒤 바닷물을 빼내고 세척, 절단, 제조 과정을 거치면 마른 김이 됩니다. 여기에 굽기 혹은 조미 과정을 더하면 우리가 잘 아는 조미김이 완성됩니다. 좋은 원재료를 더욱 맛있게 가공하는 뛰어난 김 생산 기술도 중요합니다. 청주공장 직원들은 대부분 이십 년 넘게 김 생산에만 집중해온 전문가들이십니다. 이십 년 이상 거래하는 마른김 협력업체가 산지별로 다양하게 두어 최고의 김을 제조할 수 있는 설비와 환경을 갖춘 것 또한 저희 동원의 노력입니다. 한 장의 김도 최고의 맛으로 즐길 수 있게 원초 감별 명장에 집중해온 저의 경험을 담아 오랜 시간 노력해왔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 가족이 먹는다는 생각으로 품질에 대한 타협 없이 고집스럽게 최고의 원초만을 선별해 왔습니다. 동원은 저에게 꿈을 펼칠 수 있는 장을 제공한 회사입니다. 앞으로도 동원의 원초 감별 명장으로서 최고의 김, 일 등 양반김의 품질과 맛을 위해 저만의 고집과 철학을 이어가겠습니다. 좋은 김이라고 하면 동원 양반김의 원초 감별 명장을 떠올릴 수 있도록 더 나아가 저를 떠올리는 그날까지 앞으로도 계속 노력하겠습니다.